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물질적 생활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고 근검절약하며 양심에 따라 처신하고 시모의 도움이나 시모로부터 유산을 받는 경사가 있고 모친의 도움으로 부동산 거래나 증권 거래에서 이익을 보고 교수가 강의하고 종교인이 설교하고 연구원이 발표하고 사업가가 상업용 선전 광고를 하고 중개인이 문서나 등기를 처리하고 음악가가 음악회를 개최하고 정치가가 웅변을 하고 문학, 예술 또는 및 문화재 관리 또는 종교계로 진출할 수 있으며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달성하는 운입니다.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고 두뇌가 총명한 문장가로 청구하고 공경을 받을 수 있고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보증 서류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을 수 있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부부 갈등을 겪고 시모와 모친 사이에서 갈등하고 부동산 거래나 담보대출이나 금전거래에서 문제가 발생하여 재산관리를 실패하여 불상사를 겪을 수 있고 야망이 크면 도중에 좌절할 수 있고 질병을 암시하고 직장 분쟁을 겪을 수 있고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흉화가 발생할 수 있으며 타인의 배신으로 재난을 겪을 수 있는 운입니다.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고독할 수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딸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며 시모나 모친, 시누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충미, 충은 형제 자매의 마음이 달라 재산 다툼을 하여 원한을 사고 부부 인연이 없고 베풀어도 공덕이 없고 전택, 토지매매 또는 토목공사로 손재할 수 있고 매매가 지체될 수 있고 비장이나 위장이나 소화기 문제를 겪고 대장, 신장, 방광이 허약하거나 또는 간이나 담이나 심장이 허약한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눈에 욕심을 버리고 습관을 고치고 바르게 판단하려는 욕심으로 위세를 떨치면 흉한 일이 발생하고 자신의 사고방식을 현실과 타협하도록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탐욕을 버리면 상부상조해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무위, 두뇌, 항문, 혈압, 심신장애, 뇌신경 이상, 심장 판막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